안녕하세요. 키우다 김 대표입니다. 저희 숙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호텔 운영에 대한 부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위탁 운영사인 이루다랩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따라다니면서 그들의 뒤를 밟아보려고 하는데 또 마침 지금이 비수기 시즌이라 이루다랩 직영 인력들이 지점들 돌며 집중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일들을 하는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그래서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TV 파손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야 할 작업 목록에 TV 교체가 추가되었습니다. 브이로그니까 편하게 하면 돼.
근데 이게 좀 진부해요, 뜯는 과정이.
2년 6개월 됐네.
2년, 네.
2년 7개월.
그쵸? 그러니까 오래 버티긴 했죠.
그래도 그거 대비해서는 많이 막 뭔가 파손이 되거나
좀 심한 것들은 이미 다 교체를 했고요.
저희가 주기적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오염도가 심하지는 않고요. 떼는 척해. <laughs>
커터 하나 갖고 와야겠다. 커터 하나 주세요. 커터 하나.
근데 칼로 그렇게 떼면서 오히려 그 판 자체에 기스가 나거나
그래서 마지막에 그 빠데 갖다가 한번 다 밀어요. 이게 떼고 나서가 사실 작업인데 떼는 게 반 이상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떼는 게 제일 힘들 것 같은데?
네.
오로라 필름은 저 한 마리에 얼마야? 이거?
저기 이 정도 기준으로 한 1,500원에서 2,000원 정도?
야, 그럼 진짜 이거는 비용이 적게 들긴 한다. 이거 가끔 파손도 되잖아. 이게 밑에가 뽀개져가지고.
네, 맞아요.
네, 다리가 너무 약해요. 이게 힘을 하중을 딱 좀 심하게 주면은 이게 휩니다, 이렇게.
휘어?
네, 휘어요, 다리가.
책 같은 거 깔아놔서 최대한 핀 다음에 네, 고정을 하고
흰 거를 좀 정상화를 시켜놓고. 팀장 애들이 다 직접 해? 그 매니저 애들 안 하고?
간단 작업 같은 경우는 근무자들이 보통 하고요. 수작업이 많이 가거나 시간이 좀 소요되는 작업들은 보통 이제 관리자들이 업무 지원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시즌이 이제 아무래도 손님들이 좀 많이 적게 오는 그런 비수기 시즌이기도 하고, 근데 이럴 때 객실이 이제 활성화가 많이 안 된 상태에서 보수 작업, 그러니까 객실 리뉴얼 작업들을 저희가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어제도 만실이. 지금 양주만 그런 게 아니라 보니까 행신도 어제 만실이고 원주도 만실이던데?
저희 과반수 이상의 매장이 많이
그러니까 어제 그제 다 그랬잖아. 왜 그러는 거야?
그만큼 지금 이렇게 뭐 리뉴얼 작업해가지고 청결도 많이 올리고 단골층이 많이 형성돼서 그러지 않을까요?
멘트가 좋네. <laughs>
준비왔습니다. <laughs> 근데 그 리뉴얼 작업이든 아니면 객실 보수를 이렇게 꼼꼼하게 하고 안 하고 그 객실 퀄리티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게 고객 만족으로 이어지니까 결국에는.
네, 저희가 굳이 막 홍보하거나 말하지 않아도 이제 고객님들이 다 알아주는 것 같습니다.
좋은 마인드네. 역시 아무나 팀장 하는 거 아니야. 처음에 이렇게 필름 뗀 다음에 빠다지라고 이런 거는 어디서 알고 한 거야?
저희 전문적으로 알려주시는 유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유튜브 선생님.
누구야 그분이?
<laughs> 근데 유튜브에 이 오로라 필름을 붙이는 그 영상 같은 게 있어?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뭐 이런 썬팅 필름이라던가 필름 작업하는 영상들을 참고하고 거래처들 사장님들한테도 자문을 구해서
그냥 필름 뗐다 붙이는 것까지만 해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빠다칠을 할 생각을 했다는 것가 되게 신기해서.
네, 그냥 붙였더니 이게 접착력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새로 붙인 게 모양이 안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갈가낼 겸
그러겠네.
그러면은 어쨌든 객실 여유가 있다는 거잖아.
빠다기기를 산 거야?
청소 손님이
<clears throat> 아니요, 그 기존에 있는 드릴에 앞에 이제 부속품만 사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껴가지고 저 음성 들어가면 안 되지 않아요?
아까는 손님한테 청소하고 기다려달라고 하고 이번에도
FM으로 찍었으면 지금 엉덩이 뻥 찼지, 나가라고. <laughs> 야, 얘 지금 인터뷰처럼 찍고 있는데 오디오 막 계속 울리게 하고.
아, 그래요? <laughs>
떼는 거는 코딱지가 요만큼 됐어, 요만큼. 요만이 뭐야 이게. 야, 너 봐봐, 이거 이게 뭐냐고 이게.
아, 여기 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좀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그게 또 아닌 것 같은데?
범위 차이가 너무 나는데?
야, 이거 같은데 너?
아, 제가 칼질이 좀 약합니다. 열심히 해.
<laughs> 마지막 몇 분 걸린 거야? 거의 한 20분 걸렸는데? 이거 떼는 데만 20분 걸리네.
네, 떼는 게
이게 거품물이야?
네.
거품 뭐 세제 같은 거 넣은 거야?
네, 일반 주방 세제입니다. 이 앞에 이것만 그걸로 바꿔가지고 끼면은
좀 부등으로 바꿔야 돼.
아, 앞에는 지금 사포네, 사포.
네.
네, 맞습니다.
어우, 드디어 민규 일한다. <laughs> 민규 오늘 처음 일하는 거야. 아까 일을 하는 척만 하고. <laughs> 아, 이렇게 하얗게 갈린 게 확 티가 나네.
네, 맞아요.
근데도 오히려 아니 티가 나긴 하는데 이게 필름 붙이면 싹 없어진다는 거지?
예, 이게 오로라 필름이 약간 좀 반사되는 게 있어가지고 붙이면은 바로 티 안 나요.
이게 그 오로라 필름이고요. 그 필름을 이제 부착하기 전에
화면을 왜 빼는 거야? 뒤에가 뭐야? 그냥
이게 접착성이 있고 이건 보호 필름 같은
아, 접착성 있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야, 제대로 하고 있어?
야, 넌 뭐 하는 거냐고. 지나가려면 지나가고 이게 얼쩡얼쩡대.
야, 똑바로 해, 똑바로 잘해. 이따 검사한다. 해라.
필름을 입혀주고 양모 헤라라고 양털로 만든 헤라예요.
양모. 오.
이거는 이제 이런 필름에 일반적인 헤라는 필름이 찢겨나가는데 양모 헤라는 필름에 전혀 데미지를 주지 않고
전문가야.
네, 이것도 이제 전문가의 자문을 구해서 <laughs> 구입한 양모에라는 시중에서 한 2, 3천 원 정도?
그럼 10,000원도 안 되는데 이제 새 가구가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큰 돈 안 들이고 객실 컨디션을 계속해서 지금 우리 호텔 보고 누가 3년 됐다고 생각하겠어?
유지보수하는 거죠.
원형 자르는 것도 그냥 대고 자르는 거니까 크게 어렵진 않겠다.
네, 이것도 뭐 일반적인 가정주부분들도 할 수 있는.
그 칼로 떼는 게 그지 같아서 그렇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말리면 끝!
네, 맞습니다.
이거지?
끝!
좀 이따가 다 말르면 진짜 여기 위에가 깨끗하게 돼 있는지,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여기 보니까 스크래치가 이렇게 보였었는데 지금 안 보이긴 하네.
스크래치 난 것들, 예.
근데 이렇게 물기 있는 거는 얘네가 마르면은 다 빠진다는 거지?
네, 이거는 방금 저기 손자국 같은 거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다 지워집니다.
오케이. 미니 너는 뭐 할 거야?
나 옥상 눈 치우려다며.
그거라도 빨리 해, 찍자.
내 차례가 와야지 하지.
지금 해 그냥. 뭐라도 하는 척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또 하는
<laughs>
야, 이 회사 나 없으면 돌아가냐?
어.
어?
<laughs> 어.
한번 나 빠질 테니까 잘해봐, 다들.
어. 빨리 빨리 눈이나 치워봐 그럼. <laughs> 근데 어제 눈이 많이 오긴 했는데.
아, 벌써 반은 치워가지고.
같이 해도 돼. 눈 치우는 거.
원샷 따야죠, 그래도.
그래.
<laughs>
뭐라도 하는 걸 찍는다고 하니까. <laughs> 나한테 일부러 맞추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일부러 세게 세게 하시는 것 같은데.
야, 너 카메라 이거, 야, 씨. <laughs>
아, 찢었다. 아, 이거 찢었어, 벌써.
너가 찢었어.
뭔 소리야, 원래 저희 구멍이.
VAR, VAR, VAR.
야, 너가 찢었어. 야, 너 이거 씨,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뭔 소리야! 눈을 눈만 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냐?
너가 했잖아.
아니, 뭘 내가 해, 이걸.
아니, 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찢어진 것 같아. 어제까지 안 그랬잖아.
방금까지 안 그랬습니다. <laughs>
그치? <laughs> 너가 한 게 맞다니까.
내가 이게 저 어떡하냐?
아씨.
이것만 사야지, 뭐 또.
네, 이것만 교체하면 3만 얼마 정도 합니다.
얼마야?
근데 방수 테이프로 해도 돼요.
어차피 3월달 이거 정비 싹 다 할 거니까 이것도 사야 돼.
방수 테이프 있어 지금.
이것도 다 찢었어.
네.
아니야, 뭐 자꾸 사지마, 돈 없어.
여기가 찢어져가지고 하는 거야?
그거
거기 바이킹이 나오잖아, 지금.
아이씨, 대표는
<laughs>
향이나 피우고 자빠졌고. 아,
여태까지 많이 놀았잖아.
울단이 지금 캐셔 업무 지금 진행 딱 되는 거 다 확인해주고
근데 왜 눈을 치운다고 그랬어? 어?
할 게 없어서.
오늘 배수구에 가장 가까운 곳으로 저는 몰고 있습니다.
배수가 어딘데?
어딘가 있겠지?
뭐야? <laughs>
아이고! 아, 이거 눈이 진짜 무겁네. 이거 왜 이래?
이거 다 봤다는데 저희끼리 먼저 먹을게요.
와, 씨.
같이 먹어. 너 이거 다 치고 내려와. 나 이제 그만 찍어도 돼. <laughs>
야, 이 회사 꼬라지 진짜. 위에 건 닦아줘 다. 네. 그 테이블이나 이런 거.
네, 알겠습니다.
한 가지 그 돈을 쓸까 말까 하는 게 있는데 이쪽 와, 어디 이쪽 오시죠? 여기에 여름에 지금 이게 다 미리 설치해 놓은 건데 빔 요즘에 뭐 10만 원 안 짜고 싼 것들이 있어서
아, 그거 못 써. 내가 준 빔 어쨌어?
좀 진작에 뭐 망가지고 없어졌죠?
뭔 소리야? 종로에 있잖아.
그거 다 그쪽 체험으로 갔죠. 없어졌죠?
채용으로 가면 안 되지. 그 내 건데, 개인인데.
아, 다 그냥 민식이 다 했습니다 그냥.
야, 그 내 돈으로 산.
원래 벌어질 수밖에 없어.
옆에 또 양쪽에 또 붙이고 가고.
어차피 가라 하잖아, 손님.
형이 늘어나잖아. 그리고 세연이 다음 달 월급으로 하면 되니까 괜찮아.
이거 1,000만 원, 뭐 한 200만 원밖에 안 하니까.
뭐야, 직원 할인가야? 뭐 이렇게 싸?
더 비싸?
나한테 150만 줘. 그럼 내가 그걸로 나머지 해가지고 처리해볼게.
야, 나 100만 원 내가 해줄게.
제가 목숨 걸고 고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파냐 안 파냐?
팔 거야 이거.
이자 올라가지고 지금 돈도 없는데, 법인세 내고 그래서 돈도 없는데.
아, 돈 없다, 돈 없다 왜 저래 진짜.
나 진짜 돈 없잖아.
아니, 나 왜 그래? 아니, 근데 뭐가 왜 또 왜 갑자기 왜 하는 거야?
이것도.
아, 지금 고치고 애들이 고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니, 이루다에서 결제하면 안 돼?
뭘 이걸 천을?
어.
아, 나중에 좀 더 찢어지면 그때에서 제가 어떻게든 구해올게요.
이루다에서?
야, 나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
2부에서는 어떤 뼈길래 그 구멍을 막을 정도야?
이제 막히는 거 너무 많아가지고
감자탕 뼈나.
감자탕 뼈 많아요.
감자탕 뼈?
네.
호텔 운영 고분분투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끝!